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인데 1사분면에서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 모두 양수. 내가 양수인 것만 쓴 거야. 동경이 2사분면에 있으면 사인만 양수야. 동경이 3, 4분면에 있으면 탄젠트만 양수야. 동경이 4, 4분면에 있으면 코사인만 양수야. 이거를 삼각함수의 부호라고. 동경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계산해 보지 않더라도 부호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 있어. 뿐만 아니야. 코사인 6분의 11파이야. 6분의 11파이에 가장 가까운 정수가 몇이야? 2파이지? 2파이보다 2파이는 6분의 12파이니까 2파이보다 조금 적잖아. 2파이보다 조금 적으니까 4, 4분면에 있을 거고 4, 4분면에서 코사인은 플러스야. 얘는 계산해 보지 않아도 부호는 어쨌든 플러스. 알았지? 탄젠트 4분의 3파이래. 시연아, 4분의 3파이에 가장 가까운 정수가 몇이야? 4분의 3에 가까운 정수.
파이.
어, 그치, 파이. 1이라고 해줄래? 어쨌든 파이. 파이보다 커, 작아?
작아요.
그치, 작지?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서 2사분면이야. 2사분면에서는 사인만 플러스야. 탄젠트는 어쨌든 음수일 거야. 알았지? 이렇게 각을 보고 부호를 정할 수 있어. 알았지요? 이것만 알면 끝이야. 어떻게 하느냐? 표! 다시 한번 써볼게.
잘 들어. 그거 두 개만 알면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어. 코사인 4분의 3파이. 그림 안 그리고 어떻게 하나? 4분의 3파이는 4분의 4보다 작으니까 2, 4분면에서는 사인만 플러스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 야! 졸지 말고 그 다음에 그 값은 얘가 1이라고 생각하면 돼. 코사인 4분의 분의 루트. 알았죠? 탄젠트 3분의 4파이. 3분의 4는 3분의 3보다 커. 3분의 3 파이보다 크니까 3, 4분면이고 3, 4분면에서 탄젠트는 마침 플러스예요. 분자는 항상 1이라고 생각하면 돼. 3분의 파이. 탄젠트 3분의 파이는 루트 3. 그렇지요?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방학 때 선생님이 코사인 4분의 3파이 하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5초 안에 대답할 수 있어야 되고 이게 제일 기본이야. 이거를 할 수 있는 애들은 절대 삼각함수를 포기 안 해. 이거를 못하는 애들은 100이면 100 삼각함수 포기. 자, 연주해봐. 여기 그림 나와 있으니까. 사인 3분의 2파이. 선생님이랑 같이 해보자. 3분의 2는 가까운 정수가 몇이야? 한 방에 얘기하지 말고. 1보다 커 작아? 1보다 작으니까 몇 사분? 그치? 1보다 작으니까 2, 4. 2, 4분면에서 사인은 플러스. 플러스. 얘를 항상 분자를 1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사인 3분의 파이. 그래서 원래 할 줄 알았었잖아. 까먹었어. 자, 장하은도 안 배웠잖아. 이제 해봐. 탄젠트 3분의 5파이.
너 이제 너 물어볼 거야. 잘 봐. 어. 다시 한번 설명해.
네.
3분의 5에 가까운 정수가 몇이야? 2. 2보다 3분의 6보다 작지? 2보다 작지? 4사분면이야. 수민아, 4사분면이야. 4사분면에서는 코사인만 플러스야. 그러니까 탄젠트는 마이너스야. 오케이? 이때 분모를 1이라고 생각해. 탄젠트 3분의 파이. 탄젠트 3분의 파이가 오케이?
네.
한번 그림으로 해볼게. 그림으로 하면 얘가 그치? 그러니까 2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거리가 동경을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고, 아이고, 어디 갔어? 그럼 여기가 6분의 파이니까 1대 루트 3대 2란 말이야. 그러면 요 점의 좌표가 1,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고 탄젠트는 x분의 y니까 마이너스. 맞아요. 이렇게 그림 그려서 하는 거 어려운 건 아니지만 매우 귀찮잖아. 이렇게 단박에 알아야지. 그러려면 이거를 잘 외워야 되고, 만일에 잘 안 되면은 학교 시험 볼 때 그림을 그리고 해. 알았어요? 아, 이거를 써놓고 해. 헷갈리면. 알았지? 자, 수민. 한번 해보세요. 코사인 6분의 5파이. 자, 수민아, 6분의 5파이는 가까운 정수가 몇이야? 6분의 5가? 는 6분의 12야. 1. 1보다 커, 작아? 1보다 작으니까 몇 사분면? 2사분면. 2사분면에서는 뭐만 플러스? 사인. 근데 얘는 코사인이지. 그러니까 부호가 마이너스. 6분의 5가 아니라 6분의 1. 코사인 6분의 1. 2분의 6. 오케이? 자, 변지 눈 감아.
응.
아, 치현이 안 했구나. 치현이 했나?
유진아. 탄젠트 4분의 3파이 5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천천히 해. 오케이. 값이 얼마야? 오, 좋아. 알았지? 어? 아, 선생님, 저 하는 법은 알고 있었죠. 알고 있었죠. 근데 제가 표를 까먹었어요. 이거 부호를 까먹었어요. 그럴 수 있잖아. 알긴 아는데 헷갈려요. 그림 그리고 해. 알았지요? 민서야, 눈 감아, 이제 너는. 너는 방학 때도 할 줄 알았었잖아. 아니, 눈 감지 말고 해. 탄젠트 6분의 5파이. 어. 몇 사분면이야? 어, 부호가 값은 오케이. 좋다. 알았지요? 물론 어둠의 경로 따라. 알았지? 누가 야 누가 이렇게 하래? 라고 물어보면 어? 학원 선생님이 가르쳐줬다고 하지 말고 학원 선생님이 야 정확히 원리를 설명해야지 누가 있다고 가르쳐주래 라고 할 수 있으니까 선생님 원리를 정확히 아주 잘 알고 있어요. 오케이? 어? 근데 그런 얘기 나올 수 있으니까 그냥 누가 이렇게 가르쳐줬냐 그러면 엄마가 가르쳐줬다고 해. 어? 이상하네. 우리 엄마가 이렇게 하면 다 맞다고 했는데. 그러면 학교 선생님이 뭐라고 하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항상 들어보자요. 자, 그래서 이 과정을 가기 위해서 이 단계가 있는 거야. 부호를 결정하래. 수민아, 왜? 왜 갑자기 슬퍼? 힘들어서 그런 거지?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거랬어. 어? 320도는 몇 사분면에 있어? 갑자기 도로 하니까 헷갈리나? 320도는 몇 사분면이냐? 어? 어, 4사분면에서 사인은? 어, 코사인은? 어, 탄젠트는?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8파이는 몇 사분면에 있게? 3분의 8에 가까운 정수가 몇이야?
아니, 그냥 대답만 해. 마이너스 3분의 8에 가까운 정수 몇이야? 그치, 마이너스 3. 근데 음수니까 거꾸로잖아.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3. 보다 작으니까 어디 있어? 3, 4분면. 그래서 마지막으로 외워야 될 거. 이제 나는 어쨌든 잘은 모르지만 사인이 뭔지 코사인이 뭔지 탄젠트가 뭔지 알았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사칙 연산에 대해서 알아야 자, 다시 로그가 뭔지 알았잖아. 그래서 로그 x 더하기 로그 y, 로그끼리의 더하기는 어떻게 하는지, 로그끼리의 빼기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겠지. 그리고 그 사칙 연산을 하는 게 식을 간단히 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삼각함수도 사인이 뭔지 코사인이 뭔지 탄젠트가 뭔지 알았으니까 사칙 연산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겠지. 맞아. 자, 사칙 연산을 해볼게요. 사인 4분의 파이 얼마야? 2분의 루트 2. 사인 6분의 5파이 얼마야? 2분의 1. 둘이 더하니까 2분의 루트 2 플러스 1. 특별한 게 있나? 그냥 더하기만 한 거지. 맞아. 빼기도 그냥 빼기만 하고, 곱하기도 그냥 곱하기만 하고, 나누기도 그냥 나누기만 하면 돼. 삼각함수는 그냥 숫자일 뿐이니까 더하기 할 때 이런 특별한 일이, 빼기일 때 특별한 일이 생기지 않아. 알았지? 다만 사인 제곱 4분의 파이 더하기 코사인 제곱 4분의 파이 때만 특별해. 사인 4분의 파이 얼마?
코사인 4분의 파이도 2분의 루트 2지? 1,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1이야. 어? 사인 제곱 6분의 5파이 더하기 코사인 제곱 6분의 5파이. 유정아, 사인 6분의 5파이 얼마야? 제곱하니까 4분의 1. 코사인 6분의 5파이는 얼마야? 마이너스 6분의 5파이가 몇 사분면이야? 2사분면. 1에서 뺀 거잖아. 코사인은 음수. 6분의 1파이가 2분의 5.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제곱하면 4분의 3. 어? 오케이? 그래서 요 각이 같기만 하면 항상 1이야. 그거를 일반적으로 쓴 게 그거예요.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항상 1이야. 특별한 거 하나도 없고 요거만 특별해. 그러니까 사인, 코사인이 주어진 식을 간단히 하려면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라는 걸 반드시 이용해야 된다. 이때만 특별하다. 오케이? 또 탄젠트 세타는 뭐분의 뭐라고? 이거 중학교 때 배운 거지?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자주 쓰는 식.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 요 세 개를 반드시 이용해서 간단히 해야겠다. 요거까지 필기했다. 그래서 삼각함수의 정의 뭐였어? 사인 세타는 r분의 y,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 이게 정의였지. 얘네를 삼각함수의 관계, 이거를 삼각함수의 보, 얘를 예각에서만 나와 있으니까 삼각비. 삼각비와 삼각함수의 부호를 이용해서 삼각함수의 값 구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만큼 외워야겠지. 맞아요. 또 부채꼴 외울 게 많아. L은 R세타, 넓이는 2분의 1 RL 혹은 2분의 1 R제곱 세타. 맞아요. 그래서 요거 두 개만 보고 딱. 뭐 귀여워. 기도 안 왔는데 뭐. 봅시다. 아주 중요해. 기본이야, 기본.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5분의 3일 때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를 구해. 오케이? 어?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야. 그러니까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5분의 3이래. 대입해. 그러면 마이너스 5분의 3의 제곱. 아, 이거 설명 안 했네. 사인 세타의 전체 제곱을 간단히 사인 제곱 세타라고 쓴다. 그러면 마이너스 5분의 3을 대입하면 제곱이니까 25분의 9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1. 이항하면 코사인 제곱 세타는 25분의 16. 25분의 9를 빼니까. 양변에 루트 씌우면 코사인 세타는 뿔마 5분의 4야. 이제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결정해야 되는데 몇 사분면이래? 3, 4분면이래. 3, 4분면에서는 뭐만? 탄젠트만 플러스야. 그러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 5분의 4. 이제 탄젠트 세타를 구하려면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분의 사인이고 마이너스 5분의 4분의 마이너스 5분의 3이니까 4분의 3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하고 싶은 말. 사인, 코사인, 탄젠트 중에 하나만 알면 나머지 구할 수 있어. 그런데 뭐 어렵진 않지? 어? 그런데 만일에 세타가 3, 4분면이고 탄젠트 세타가 3이래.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 공식을 이용하는 거야. 그러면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이고 대입하면 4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이니까 뒤집은 다음에 4분의 1이지. 분모 분자의 루트 씌우면 코사인 세타는 2분의 루트 2 뿔마가 된다. 아니지, 2분의 1은 2분의 1. 어? 뭔가 이상하다?
선생님, 근데 왜 제곱인데?
어, 미안하다. 어, 미안하다.
아니, 바로
어쩐지 이상하더라. 10. 오케이? 그럼 코사인 제곱 세타는 역수하면 10분의 1이고 코사인 세타는 10분의 루트 10 유리화까지 한 거야. 3, 4분면이니까 마이너스. 그러면 다시 또 얘를 여기다가 또 대입해야 사인을 구할 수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너무 복잡해진단 말이야. 번거롭지. 그래서 어둠의 경로. 오케이? 이것도 누가 이렇게 가르쳐줬냐고 하면 엄마가 가르쳐줬다고 해야 된다. 나도 정확히 푸는 방법을 잘 알고 있어요. 맞지? 그러니까 다시 사인이나 코사인이 주어지면 이거를 이용해서 코사인을 구하고 이거를 이용해서 코사인, 사인 구하면 되는데 처음부터 탄젠트가 주어지면 이거를 이용하고 다시 또 이거를 이용해야 돼서 매우 복잡해. 어떻게 하느냐? 중학교 때처럼 요 부호와는 상관없이 삼각형을 만들어. 여기가 세타라고 하면 5분의 3, 여기가 5, 여기가 3이어야 사인 세타가 5분의 3이지. 맞아요? 그러면 요 나머지 한 변을 구할 수 있어. 4, 3, 4, 5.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되겠지? 맞아요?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5분의 4. 탄젠트 세타는 4분의 3.
이제 부호만 결정하면 되고 3, 4분면이야. 코사인 마이너스 탄젠트 플러스. 오케이? 탄젠트 세타가 3이야. 그러면 삼각형을 만들고 탄젠트는 이거분의 이거니까 3이 되려면 1, 3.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주민아 루트 10. 오케이? 그러니까 사인은 루트 10분의 3, 코사인 세타는 루트 10분의 1이고 3, 4분면이니까 마 하면 되겠다. 오케이? 원래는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네.
알았지? 그냥 어둠의 경로다.
네.
정확히 푸는 방법은 선생님도 잘 알고 있고 단위원을 그려서 할 수도 있고 그래프를 그려서 할 수도 있고 동경을 그려서 할 수도 있어요. 학교 선생님이 야 누가 이렇게 하래? 원래는 이렇게 원을 그려서 하는 거야 라고 하면 아니 우리 엄마가 그랬는데 알았지?
네.
그래서 아 잠깐만 아
네. 네. 네.